자, 이번에는 우리 관계사절에 대해서 배워보고요. 관계사절은 문장 두 개를 합치면서 반복되는 단어를 피하는 방법입니다. 음, 그래서 한 개의 문장이 나머지 다른 문장 속의 단어를 수식하는 형태를 가지게 되는데요. 이건 한국어에서도 비슷합니다. 자, 나는 한 사촌이 있다. 너는 그 사촌을 모른다. 이 두 문장을 합치면 나는 너가 모르는 사촌이 있다. 그러니까 이 두 번째 문장, 너는 그 사촌을 모른다. 요게 요렇게 들어가면서 사촌을 꾸미는 표현이 되죠. 영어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영어에서도 마찬가지고, 근데 한국말은 이렇게 앞쪽에 있는데 영어에서는 이렇게 뒤쪽, 뒤쪽에 나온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사라고 하는 거를 써준다라는 차이가 있고요. 자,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해보죠. 관계대명사절 만들기. 자, 먼저 문장을 합친다 그랬으니까 and로 연결을 하세요. 그래서 and로 연결했어요. 자, 반복되는 명사는 대명사로 바꾸면 됩니다. cousin이 두 번이니까 자, 목적격 관계대명, 목적격 대명사 him으로 바뀌었고요. 자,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whom으로 바꿨고요. 삼 번, 삼 번 단계고요. 자, 관계사. 이것도 의문사죠. 의문사는 무조건 자신이 소속된 곳에 맨 앞으로 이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맨 앞으로 가서 이렇게 사 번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오 번이 아니라 사 번이겠네요. 그죠? 제가 번호를 잘못 썼네. 자, 그래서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사물일 때는요. 사물일 때는 자, I bought a car. 나는 자동차를 샀어요. 그 차는 한국에서 만들어졌습니다. and로 합쳤고요. car, car 두 번이니까 대명사로 합쳤어요. 바꿨고요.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관계대명사. 사물은 which로 받아줍니다. which로 바꿨고요. 요건 맨 앞이니까 이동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I bought a car which was made in Korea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 자, 관계대명사의 종류는 공, 종류는 자, 관계대명사로 관계사로 바꾸기 전에 대명사가 원래 하던 역할에 따라서 사용하는 종류가 다릅니다. 어, 그러니까 주격, 소유격, 목적격에 따라 다르고요. 어, 또 사람하고 사물 어, 어떤 거를 받아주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음, 사물은 그냥 다 which로 나타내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사람은 주격, 소유격, 목적격에 따라서 인칭대명사도 각각의 격변화가 있었죠. 관계대명사도 마찬가지로 주격은 who, 소유격은 whose, 목적격은 whom을 씁니다. 물론 whom 대신에 who를 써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사물은 주격하고 목적격은 같은데 소유격은 어, of which나 whose를 통해서 나타냅니다. 음. 그래서 사물을 나타내는 방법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그거 기억하고요. 또 이렇게 whose가 사람한테만 쓰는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 관계대명, 관계사절을 해석하는 방법은 의문사를 해석하지 않습니다. 끝은 받침 니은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예를 들어서 안다는 아는으로 만들어졌다, 만들어진 이런 식으로 바꿨고요. 자, 관계사절은 앞에 있는 명사를 후치수식하는 형용사절이 됩니다. 어, 그리고 관계사절의 앞에 있으면서 관계사절의 설명을 받는 명사를 선행사라고 하는 겁니다. 앞쪽에서는 cousin이랑 카가 선행사에 해당이 됐고요. 자, 관계사절과 간접의문의 공통점이랑 차이점 이런 걸 보면 간접의문은 의문사절이 명사적 용법으로 해석될 때, 사용될 때를 간접의문이라고 하고요. 관계사절은 형용사적 용법일 때입니다. 둘 다 생긴 모습은 똑같아요. 생긴 모습은. 그래서 해석은 간접 의문문일 때는 의문사를 해석을 하고요. 끝은 지로. 관계사절은 해석 안 하고 끝은 니은입니다. 생긴 모습은 똑같아요. 자, 예제를 보면 자, 여기 who voted for me 똑같죠. 그런데 앞쪽에선 I met a guy, 나는 사람을 만났어요. 명사 뒤에 나오면은 형용사적 용법이 되죠. 여긴 동사 다음에 나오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간접 의문문, 이건 관계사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석은 who를 해석하지 않고요. 끝을 니은. 그러면 나에게 투표했다? 나에게 투표한. 이건 누가를 해석하고 끝을 지. 누가 나에게 투표했는지. 어, 나는 알고 있다. 나는 한 남자를 만났다. 자, 관계대명사는 결국 자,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의 역할과 대명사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는 어, 주어를 대신할 거기 때문에 뒤쪽에 주어가 없을 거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목적어를 대신한 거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격과 목적격은 불완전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각각 주어랑 목적어가 없었죠. 자, 관계대명사절 어, 만들기 문제가 나오고요. 이럴 때 접속사, 접속사와 대명사 어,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주격, 목적격 구분하는 문제 나오는데 주격엔 주어가 없고 목적격엔 목적어가 없, 없었죠. 다음 선행사에 따라서 어떤 관계사를 써야 하는지 문제가 나오고요. 아까 주격, 목적격, 소유격 그런 것도 있지만 선행사가 사람이면 who 계열을 쓰고요. 사물이나 동물이면 which. 그런데 사람, 사람이나 사물, 동물을 동시에 나타낼 때는 that을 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that은 사람하고 사물, 동물 모든 걸 대신해서 주격, 목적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법 문제에 많이 나오는 거는 주격 관계대명사 절에서 뒤에 주어가 없는 거 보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절이죠. 선행사에 맞추어 관계사절 동사의 수의 일치를 맞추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 네 명의 학생들. 자, 모든 표현을 이렇게 동사 앞에서 끊으라 그랬어요. 그죠? 그 마을에 사는 네 명의 학생들은 시험에서 백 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선행사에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는 어, 주격관계 대명사는 주어의 역할을 하는데 관계사는 선행사랑 일치했었죠. 그러니까 대명사를 바꾸고 다시 관계사로 바꿨죠. 그래서 여기는 leave가 들어가야 됩니다. 어, 복수죠. 자, 선행사는 바로 앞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마을에는 많은 가게들이 있어요. 장난감을 파는. 장난감을 파는 마을이 아니라 장난감을 파는 가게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복수인 sell을 써줘야 됩니다.